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흥미로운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이 또 중국했습니다. 까보중, 까보니까 중국제네. 또 메이드 인 차이나의 위용, 또 메이드 인 차이나의 위험, 뭐 이런 여러 말들이 있죠. 중국을 비하하는 말들이. 그런데 그렇게 이렇게 다양한 중국을 비하하는 말들이 왜 나왔겠습니까? 사실이 그러니까 그렇죠. 중국이 세계에 수출하려고 만든 전차 모델이 있어요. VT-4, 96식 전차를 바탕으로 만든 건데 그 최신 전차가 이번 주하이 에어쇼에서 굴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좀 이따가 동영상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가지 단신 먼저 보겠습니다. 미국 링컨 항모가 중동에서 철수했죠. 그러다 보니까 후티가 이거 우리가 쫓아냈다라고 주장하는 소식에서부터 스웨덴은 우크라이나에 그리펜 전투기 14대를 공여한다는 소식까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국이 중동에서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 전단을 철수시키자 예멘 후티 반군이 자신들의 공격으로 미 항모 전단이 퇴각했다며 대대적인 선전에 나섰습니다. 후티 최고 지도자까지 나서서 후티가 강력한 대함 탄도미사일과 드론으로 미국 항모 전단을 몰아냈다며 이제 홍해의 제해권은 확고부동하게 자신들에게 있다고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11월 18일부터 제5차 시운전에 나선 중국 푸젠 항모가 보하이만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이 식별된 가운데 보하이만에 접한 중국 랴오닝성 신청시 황디춘 해군기지에 J-35 전투기와 KJ-600 조기 경보기가 실전 배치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푸젠함은 북해 함대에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그토록 반대했던 해상발사 핵순항미사일 프로그램 SLCM-N이 정권 교체와 함께 드디어 본 궤도에 오를 전망입니다. 미 해군이 주요 개발 업체에 정보 요청서를 발행하고 향후 3년 이내에 시제품 시연이 가능한지 여부에 대한 정보 수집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 T-90M 전차가 포탑 사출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FPV 드론에 피격된 후 무려 200m나 포탑이 하늘로 솟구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는데요. 도대체 내부에 얼마나 많은 탄약을 싣고 있었기에 이런 사출이 가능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스웨덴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4억 1,500만 달러의 군사지원 패키지를 발표하며 여기에 그리펜 전투기 부품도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리에서 폴 욘슨 스웨덴 국방장관은 우크라이나에 14대의 그리펜 전투기를 공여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이번 군사지원 패키지 가운데 절반은 그리펜 전투기 부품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여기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가 지금 말레이시아에 입항했어요. 이제 중동에서 나와가지고 아시아로 와서 남중국해 해상 순찰 임무를 좀 하겠죠. 그리고 칼 빈슨하고 교대를 할 텐데 그래서 말레이시아 입항을 했는데 그걸 후티가 자기네들이 미사일 쏘고 뭐 해가지고 도저히 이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가 이 중동 지역에 있을 수 없게끔 만들어서 쫓아냈다. 그래서 이 홍해 완전히 우리가 제해권 이 후티가 다 잡았으니까 니들 우리에게 경배해 라는 이런 메시지를 냈는데 정말 뭐 참 기가 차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에서 출격한 F-35들이 후티 미사일 기지를 타격하고 했었는데 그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링컨이 이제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 안 할 것 같으니까 지금 빠져나와서 남중국해 중국 관련한 해상순찰 임무하러 온 것을 그걸 가지고 자기네들이 쫓아냈다라고 아전인수격으로 설명하고 있는 후티 정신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요동반도에 있는 기지예요. 해군 항공대 기지예요. 자, 여기 보시면 뭔가 동그란 게 탑재되어 있는 비행기가 보이죠? KJ-600 조기경보기입니다. 중국판 E2D라고 할 수 있는 조기경보기죠. 그리고 여기 J-35. 네. 그래서 이 해군 항공기지는 원래는 J-15가 주력으로 주둔하던 곳인데 J-35, KJ-600 이런 비행기들이 여기 있다는 것은 항모에 이런 스텔스기와 조기경보기를 추가로 탑재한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 탑재하는 첫 항모가 아마 푸젠함이 될 텐데 푸젠함이 지금 이 발해만에서 이착함 훈련 등등 시험하고 있죠. 그래서 자, 이런 거 보면 아, 푸젠함이 이 북해 함대에 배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중국은 세 개의 큰 함대가 있죠. 북해 함대, 동해 함대, 남해 함대. 북해 함대는 칭다오가 본사령부가 있고, 그리고 동해 함대는 상하이 아래 그 닝보, 그리고 남해 함대는 해남도에 있죠. 근데 이 칭다오에 사령부가 있지만 여기만 해군기지가 있는 게 아니고 또 리순, 그러니까 과거 이제 따렌 바로 아래 리순 있죠. 우리 안중근 의사가 투옥됐던 리순 감옥에 있는 바로 그 리순, 거기도 큰 해군기지가 있고, 또 진황다오는 이제 이 산해관 근처인데 그 진황다오에 잠수함 기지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동해 함대는 지금 항모가 없는데 북해 함대는 랴오닝함 있죠. 그리고 남해 함대는 산둥함 있죠. 그래서 동해 함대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이 푸젠함에 탑재될 조기경보기와 이런 전투기들이 지금 요동반도에 와 있는 것으로 봐서 푸젠함도 북해 함대에 배치된 거 아닌가. 그럼 우리 서해가 중국 대형 항모 두 척의 앞마당이 될 텐데 이거 조금 우려스럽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해군과 공군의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전해드립니다.
자, 바이든 정부가 해군에서 사용하는 크루즈 미사일, 그러니까 순항미사일의 핵 탑재 버전이죠. 자, 이걸 지난 트럼프 정부 때 시작하려고 했는데 바이든 정부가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계속 뭐 연기시켰죠. Delay, delay, delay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걸 이제 트럼프 후보가 당선되고 곧 취임을 앞두고 있으니까 해군이 눈치 보다가 이번에 RFA 정보 요청서를 발행했어요. 그래서 야, 우리 이런 거 할 테니까 각 업체들 역량 있는 업체들 우리에게 말해. 그래서 3년 이내에 이거 시제품 만들어서 쏠 수 있는 업체 이야기해. 3년 이내는 것은 이제 트럼프 2기 트럼프 때 완료를 해버리겠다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미 해군에서 이걸 그 버지니아급에 탑재하는 버지니아급의 수직 발사기 모듈이 있어요. 여기에 탑재를 하든지 또 극초음속 미사일 장착용 VLS가 있는데 거기에 탑재하든지 뭐 하겠다라는 건데 뭐 잘 된 것 같습니다. T-90M 전차, 네, 피격 후 포탑 사출 200m나 올라갔다 그래요. 얼마나 폭발력이 세면 200m나 올라갔겠습니까, 포탑이. 그래서 T-90M 전차 같은 경우에 차체 내부에 42발의 125mm 포탄을 탑재할 수 있죠. 그래서 42발 다 적재되어 있었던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동영상을 보시면요, 예, 드론에서 찍었어요. 너무 빨리 높이 올라가서 예, 제일 높이 솟구친 것까지는 잘 안 보여요. 예, 여기저기서 찍은 화면이 보이는데 잘 안 보여요. 그 정도로 지금 높이 솟구쳤다라는 건데 이 자동 장전 장치가 이렇게 캐러젤식으로 완전히 빙 둘러서 있죠. 그래서 피격받으면 이게 폭발하는데 또 러시아 포탄의 특성은 장약과 포탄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약이 터질 또 불이 붙을 확률이 아주 높은데요. 우리 포탄은 이제 한 개 solid하게 하나로 돼 있죠. 여기 분리가 돼 있어서 아주 위험해요. 그래서 이렇게 200m나 솟구치는 이번 전쟁 최대 기록을 세웠다라는 거고요. 자, 스웨덴이 우크라이나에 4억 1,500만 달러 군사지원 패키지를 발표했는데 이 중에 거의 뭐 절반 이상이 이 그리펜 전투기 부품이다라는 건데 그리펜 전투기 아직 안 갔죠. 그런데 지난번에도 그리펜 전투기를 운영할 수 있는 인프라 구축을 또 지원 예산으로 발표를 했었어요. 그래서 내년 초 다 돼가죠. 14대의 그리펜을 공유한다라는 건데 그러면 내년 초에 프랑스로부터 미라지 2000 6대, 그리고 네덜란드로부터 F-16 6대 내년 초에 받게 되고 또 스웨덴으로부터 그리펜 14대 이렇게 받게 되면 뭐 한 26대 정도 서방제 전투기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우크라이나에 좀 큰 힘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트럼프 행정부가 지원만 끊지 않으면 끝까지 한번 잘 싸워볼 수 있을 텐데 그게 조금 걱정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중국 이야기 보겠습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최신형 전차가 또 공개 시연 중에 멈췄습니다.
관람객들과 전문가들은 중국 전차의 탱크바이에슬론 굴욕을 떠올리게 한다며 조롱을 쏟아내고 있는데 역시 중국제는 뭘 해도 중국제인 것 같습니다. 중국이 수출용 전차로 개발한 VT-4 전차의 최신 개량형이 주하이 에어쇼 기동 시범 중에 고장으로 멈춰섰으며 행사가 끝날 때까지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고 디펜스 블로그가 현지 시각 11월 23일 보도했습니다. 이 전차는 15식 경전차와 함께 팀을 이뤄 기동 시연을 진행하던 중 멈춰섰는데요. 오르막길을 오르려던 중에 전차가 멈췄고 얼마 못 가 시동이 꺼지는 상황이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상 촬영자에 따르면 해당 전차는 행사가 끝날 때까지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고 내부에 탄 승무원들도 차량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고 전했는데요. 관람객들은 이번 사건이 러시아 탱크 바이애슬론에서 96식 전차가 보여주었던 굴욕을 떠올리게 한다고 조롱했습니다. VT-4 전차는 태국과 파키스탄, 나이지리아 등에 수출된 96식 전차의 개량형 모델인데요. 중국은 수출 성공 사례를 소개하면서 이 전차가 성능과 신뢰성에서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이번 주하이 에어쇼 사건으로 VT-4 전차는 다시 신뢰성 시비에 휘말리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디펜스 블로그는 눈에 띄는 전시 행사 중 VT-4 전차가 고장난 것은 중국이 국제무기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려는 상황에서 중국 군사 수출품의 신뢰성에 의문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역시 중국제는 중국제라는 한계를 벗어날 수 없는 모양입니다. 네, VT-4 전차, 중국의 96식 전차를 수출형으로 개량한 VT-4인데 이게 지금 파키스탄, 태국, 나이지리아, 파키스탄은 176대를 주문해서 지금 현지 생산 중이고, 그리고 태국은 45대를 구매했어요. 그리고 나이지리아는 20대 미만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파키스탄도 야 이거 더 하려고 했는데 이거 조금 안 맞다, 실전 평가가 안 좋다라고 해서 좀 부정적이라는 거고, 태국은 이걸 뭐 대량 도입할 것처럼 하더니 마음에 안 들었는지 다른 전차를 알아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뭐 K1, E1 전차 중고 뭐 이런 이야기도 좀 있었는데, 아무튼 다른 전차 알아볼 정도라니까 신뢰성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VT4가 이렇게 멈춰섰어요. 일단 기동 시범을 합니다. 이 경사가 얼마 안 되죠, 이거. 뭐 일반 승용차로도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사죠. 정말 나지막한 경사인데 여기에서 시동이 꺼져버렸어요. 그리고는 또 정말 굴욕적이게도 뒤로 밀려버립니다. 그래서 밀려서 뒤로 가서 이렇게 서 있어요. 밀려 내려와서.
자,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섰어요. 그리고 뒤로 살짝 밀리죠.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15식 경전차 105mm 포탑 버전. 또 그 걔는 이제 뭐 똑바로 가서 언덕 위에 올라섰는데, 그리고 또 장갑차에 105mm 포탑 장착한 버전까지 이제 이 화력을 지원하는 화력 투사 그런 육군 무기를 한꺼번에 보여주는 그런 이 시연이었나 본데, 지금 뭐 계속 보시고 계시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주력 전차, 지금 뭐 15식 경전차 이런 것들은 다 보조전차죠. 그런데 주력 전차가 겨우 이 정도 경사도 못 올라가서 가다가 멈춰 서버렸어요. 그리고 엔진 시동이 꺼져서 뒤로 밀려서 내려와 버려서 시동 꺼져가지고 이거 얼마나 굴욕입니까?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승무원들이 이 행사 끝날 때까지 밖으로 안 나왔다고 하는데 뭐 부끄러워서 나올 수가 없었겠죠. 뭐 어떻게 시동 걸라고 계속 또 try를 해봤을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 공개되는 행사에 이렇게 시동이 꺼지는 이런 굴욕적인 게 처음이냐? 아니죠. 뭐 푸틴도 이 공개된 그 전승절 기념 열병식에서 T-14 아르마타가 시동 꺼져버리고 하는 그런 거 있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 주하이 에어쇼 같으면 전 세계 구매자들 불러 모아서 우리 중국제 무기 이 정도 좋아 하고 과시하는 곳인데 여기서 이렇게 됐어요. 또 러시아 주관으로 탱크들을 운용하는, 러시아제 탱크들을 운용하는 국가들 불러서 그 운용 기술이 어느 나라가 제일 세냐 이런 거 이제 금운동 하는, 시상하는 그런 대회를 매년 하죠. 지금 전쟁 중이라 지금 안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다른 나라들은 러시아가 주는 T-72 전차 가지고 하는데 중국은 자기네들 우겨가지고 야, 우리는 우리가 쓰는 거 96식 전차 가져갈 거야 하고 우겨서 중국만 중국제 96식 전차 가져갔고 다른 나라들은 전부 자기네들 전차 안 가져오고 러시아가 제공한 T-72 갖고 했어요. 근데 T-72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중국은 굳이 자기네들이 우겨서 가지고 간 그 96식 전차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현대 로템 창원에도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푹 지나가는데 이렇게 지금 보기륜이 빠져버려요. 그래서 빠져서 달랑 밖에 지금 나와 있는데 요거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신나게 가다가 네, 보기륜이 빠져버립니다. 아니 뭐 저런 길 가니까 빠져버릴 수도 있지. 웃기는 소리죠. 절대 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전차 장갑차 절대 안 빠져요. 이렇게 빠져나와서 보기륜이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이게 중국제 전차의 신뢰성이죠. 그래서 중국제 전차 메이드 인 차이나의 마무리, made in China의 기술력, 그리고 얼마나 중간에 비리가 많았으면 설계도대로 안 했으니까 또 이렇게 됐겠죠. 등등. 정말 중국이 또 한번 중국했구나. 또 중국제의 위엄을 한 번 더 보여줬구나. 그리고 까보니까 역시 중국제네. 까보중. 네. 까보중 이거 제가 유행 퍼뜨린 거 아시죠? 네. 까보중 한 번 더 봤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